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트의 퇴근길 메시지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며칠 전에 제가 번개 라이브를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 혹시 그 영상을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거기서 저희가 600개를 달성했다고 축하하면서 또 감사드린다고 제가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 영상을 안 보셨다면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뭐 600개가 이제는 넘어섰고요. 이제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계속 매출이 나오고 있으니까 계속 이제 그 숫자는 올라갈 거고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갈 텐데 품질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놓치지 않도록 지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그 능력을 발휘해 주셔서 저희가 잠깐 정신을 못 차렸지만 점점 점점 많이 대비가 되고 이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앞으로는 여러분들과 많이 공유하는데 이제 신경을 많이 쓸 텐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완벽하게 잡힌 상태가 아니라서 앞으로 차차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틈이 나서 제가 공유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저희 커뮤니티에 어제 올려왔던 글인 것 같은데 제가 보고 답장을 바로 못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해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제가 스크린샷을 여기 위에다가 이따가 편집해서 올려드릴 텐데 뭐 이 캔버스 무드등에 뭐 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하면 어떨까요? 뭐 선을 길게 하면 어떨까요? 뭐 벽걸이형으로 하면 어떨까요? 뭐 건전지로 하면 어떨까요? 뭐 등등등등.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결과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뭐 직접 내가 만들어내는 결과일 수도 있고 지금 매출이 나와서 드는 생각이실 수도 있고 혹은 남들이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걸 보니까 이런 저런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시는 걸 수도 있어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들이고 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미 애초에 이걸 개발 단계 때부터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다 고민이 되고 저희가 생각을 해보고 뭐부터 시작할지 뭐 등등등등 이거는 이미 다 토론도 되었고 저희 팀 내부에서도 이제 신경을 썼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막 흥미도를 느끼기 시작하셔서 더 이제 진지한 마음으로 그런 아이디어도 제시하고 이제 하시는 것 같은데, 자, 그거에 대해서 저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사업을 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제가 그것 때문에 한 제 사업 8년간의 그 사업, 아이고 햇빛이 엄청 세네요. 창피하네요. 제가 지금 거의 뭐 씻지도 못하는 상태라. 네, 일단 다시 얘기를 돌아가자면 제가 8년간의 그 사업 생활에서 사업을 했던 이 경험에서 한 2년, 3년을 거의 늦추게 된 실수 아닌 실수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열심히 투자를 했습니다. 어디에다 투자했냐? 그립톡도 해보고 열선 담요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야 드디어 비로소 우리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초기 성과를 얻는 상품을 개발을 해냈고 고객 입장에서도 만족해하는 상품을 이제 발견을 했단 말이죠. 자, 여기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여기에서 우리가 힘들게 투자해서 얻어낸 이 결과물을 가지고 이제 드디어 투자의 결실, 즉 성과를 맛봐야 되는데 여기서 또 하나의 변수를 가져가려고 하는 우리의 습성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물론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거를 완전 싸그리 바꾸자 이런 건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개발을 이제 더 앞으로 발전해 나가자, 뭐 그런 의미에서 전달하신 건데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그걸 할 생각이 크게 없어요. 왜냐? 앞으로 상품의 종류, 그리고 이 현재 이 상품에서 계속 다양하게 만들어 나가는 건 제가 약속드렸어요. 그런데 지금 현 상품을 의 품질, 이거 자체의 품질을 높이는 데 우선은 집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수익화를 할 거예요. 이제는 이 캔버스 무드등을 미친 듯이 팔 거라는 거죠. 왜냐면 그렇게 투자를 했으니까. 투자를 했으면 거기에 맞는 내가 그거에 대한 수익화를 시켜야 되는데 투자한 걸로 어느 정도 결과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집중을 해야 될 건 바로 수익화인데, 여기에서 대부분의 사람들, 저를 포함해서 예전에 저는 와, 막 이거 팔리네? 아, 그럼 이거 해볼까? 그럼 저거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무슨 말이냐면 저는 여기에 있어서 앞으로 신상품을 계속 개발해 나갈 거지만 타이밍을 굉장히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충분한 내가 만족할 만한 어느 정도의 성과를 만들어내고 자본금도 모아놓고 그 다음에 새로운 상품에 대한 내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더 많은 R&D가 투자가 되겠지만 지금 시기에 있어서는 우리가 투자한 만큼 뽑아 먹어야 되는 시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현재 내가 매출이 나오고 있던 아니면 다른 회원분들이 매출이 나오고 있다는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지금 머릿속의 마인드셋은, 아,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벽걸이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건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거는 검증되지 않은 나의 머릿속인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검증된 건 무엇이냐? 지금 현 상품, 탁상에 올라가서 거기에서 자리 잡고 있는 현 상품은 고객에게 좋은 반응이 있고 반품이 굉장히 적고 600개 이상이 팔렸다 라는 데이터 기반적으로서 여러분들께서는 아, 이거를 나도 해볼 수 있겠구나, 이걸 갖고 나도 수익화를 시켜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지, 여기에서 또 하나의 변수를 가져가 버리시면 그게 뭐 대박이 나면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감정적으로 내 머릿속에 있는 걸로 판단을 내리셨다라는 거거든요. 그거는 때로는 좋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그만큼 능력이 있고 준비가 된 사업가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상태라면 여러분들이 또 집중력을 잃고 또 돌아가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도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아이디어 계속 제안을 해주세요. 저희는 잘 들을 거고 계속 앞으로 만들어 나가겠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현재 집중하실 부분은 바로 지금 현 상품 이 자체가 먹히고 있고 지금 당장에 팔 수 있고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 그러니까 내 머릿속의 생각들과 이 집중을 거기에다 딱 지금 현 상품에다 갖다가 집중하시는 게 지금 더 빠른 결과가 나오실 수 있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라는 저의 생각이고요. 물론 그런 뜻으로 얘기를 하지 않으신 거라는 걸 알고 그냥 저는 이제 그 내용을 딱 들으니까 얘기 나누시는 걸 보니까 제 입장에서 아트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를 알고 싶으실 것 같아서 저는 앞으로 상품은 이 캔버스 무드등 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상상하지 않으셨던 상품들도 많이 기획을 하고 이미 거기까지 가 있는 상태고요. 듣도 보지도 못했던 상품을 갖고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의아한 상품을 갖고 올 수도 있어요. 이미 저의 이거 A1을 기획할 때부터 저는 A1을 기획한 지 몇 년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그려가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이제 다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제 욕심만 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또 여러분들께서도 페이스에 맞게 따라와 주셔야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항상 타이밍이 중요하다. 여러분들 전기차도 10년 전에 출시가 됐다면 아무도 쓰지 않았던 거가 이 시기 때 지금 딱 요 시기 때 들어오니까 그래도 지금 현재 좋은 상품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혁신적인 상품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지 10년 전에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간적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선 그 감을 기르시려면 계속 부딪히시면서 성과를 만들어 내보셔야 돼요. 짜릿함도 느껴보셔야 되고 고객의 불평도 한번 들어보셔야 되고 죄송합니다 한번 더 해봐야 되고 이런 걸 몸으로 한번 체감을 해보시면서 감을 익히시는데 그래도 저희 A1이 만들어 울타리 안에서 집중해서 하시는 게 속도가 더 빠르시지 않을까. 여기서 이제 더 넓혀 나가서 우리 A1이 제공하지 않는 상품에까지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제 이게 채워진다면 물론 나쁜 건 아니에요. 어떤 경험이든 나쁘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집중이 흐트러진 순간 분명히 일주일 안에 될 게 2주일이 되고 2주일 안에 될 게 한 달이 되고 이렇게 해서 멀어지게 된다면 점점 동기부여도 좀 잃게 되고 이제 집중력도 또 흐트러지고 이런 상황이 생기면 이게 악순환이 은근히 한 끗 차이입니다, 여러분. 선순환도 한 끗 차이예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뭐 저희가 여러 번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지만 지금 현재로서 저희가 상품을 개발하는 부분이 이 상품에서는 지금 현재 프레임의 퀄리티, 그 다음에 그 천의 퀄리티, 우는 거 잡는 거, 그러니까 운다라는 건 모서리가 약간 울퉁불퉁해지는 거, 그리고 그 포장을 더 이쁘게 하는 거, 그 부분과 지금 원가를 조금 더 낮춰서 여러분들께 커미션을 어떻게라도 좀 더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현 상품을 기반으로 해서 영상물 제작, 저희가 그냥 5초 10초짜리 찍어드리는 거에서 조금 더 발전시켜보면 어떨까. 지금 현재로서는 상품을 발전한다면 그 부분에 저는 집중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수익을 더 창출을 여러분들과 해내고 그 다음에 이제 큰 버전을 만든다든지 요거는 이제 그 다음이 될 겁니다. 뭐 전 선이 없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생각은 하고 있지만 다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제 머릿속에 우선순위는 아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사업의 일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막 하루에 50개, 100개씩 팔아요. 한 명이서, 나 혼자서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저한테 나 하루에 50개, 100개 파는 사람이야. 근데 내가 생각했을 아트, 너 이거 지금 바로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지금 현지에서 뛰어보고 고객들과 소통했을 때 이게 가장 우리한테 가장 필요로 한 거야. 알겠니? <laughs> 라고 한다면 그러면 다릅니다, 여러분. 제가 뭐 여러분들을 뭐 성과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을 뭐 특혜를 해드리고 뭐 이게 아니라, 이거는 현실적으로 만약에 그렇게 결과가 나왔고 그 결과가 나오신 분들 입장에서 이게 더 중요할 것 같다라고 한다면 저는 거기에 어느 정도 귀 기울여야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그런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도전을 하고 계신 약간 그런 정도, 아직도 체감을 하고 계신 그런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지금 현재로서 이미 증명되고 결과가 입증된 거기에 집중해서 내가 빨리 더 힘을 얻어서 진짜 내가 제안을 할 때도 조금 더 힘있게 제안을 하는 그런 사업가로 여러분들께서 성장하셔서 나중에 아까 제가 연기했던 것처럼 아트 마 딱 해줘 이런 <laughs> 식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 힘이 실리려면 바로 여러분들께서 그 힘을 스스로 만드셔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그런 사업 파트너가 저는 되고 싶은 게 목표라서 이렇게 달려나가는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시기가 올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A1 안에서 상품을 한번 잘 홍보를 해보시고 결과를 만들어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제 생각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런 대화들을 더 많이 나눠주시면 이런 컨텐츠들이 더 많이 나온다라는 거니까 더 활발하게 소통하시면서 저한테 더 요구를 해주세요. 그럼 저는 또 그거에 맞게 저의 얘기를 또 공유를 해드리고, 아, 또 그건 아닌 것 같아 라고 한다면 그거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결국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과 소통하는 거엔 저는 언제든지 오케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소통을 안 하셔서 지금까지는 좀 상품 개발이나 이런 거에 좀 집중을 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활발하게 아이디어도 옮겨주시고 하신다면 저는 언제든지 제 생각도 바꿀 생각이 있고, 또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또 저희 내부 팀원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면서 계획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따라서 이런 의견 이런 부분들 계속 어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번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